안녕하세요. 오늘 밤에 accommodation 라이트를 켜는 순간 earth가 발생하였습니다. 예전에는 일 메가옴에서 이 메가옴, 뭐 좋을 때는 오 메가옴까지 올라갔었는데 지금은 영 점 육 메가옴입니다. 그 선외 라이트가 어디 있는지 그리고 어떻게 earth를 잡는지 한번 올라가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거주구역 밖을 비추는 라이트들이 켜져 있습니다. 그런데 어디서 오는지, earth가 어디서 오는지 확인하기 위해서는 이 라이트들을 하나하나 꺼보면서 bridge에서 earth가 좋아지는 그 스위치를 찾아냅니다. 그 스위치를 찾아낸 다음 다시 그 라이트를 켭니다. 그러면 그 라이트가 몇 개가 켜져 있는지 또는 도면을 보고 몇 개인지 확인을 합니다. 만약 이쪽 줄에 있는 라이트 중에 earth가 발생한다. 그러면 저는 도면을 보든 라이트 개수를 보든 봐서 가장 가운데 earth 잡기를 할 겁니다. 가장 가운데 있는 형광등을 찾을 겁니다. 뭐 대충 찾아야 되고 정확하게 찾아야 되고, 이 형광등 카바를 까면 이제 이 앞쪽으로 earth가 안 좋은지 이 뒤쪽으로 earth가 안 좋은지 찾을 겁니다. 그 찾는 방법은 이 케이블, 이 케이블을 따라가서 이쪽인지 저쪽인지 earth를 측정하면 됩니다. 만약 이 앞쪽은 earth가 좋고 뒤쪽은 earth가 나쁘다. 그럼 또 앞쪽을, 아, 앞쪽이 earth가 좋고 뒤쪽이 earth가 나쁘다. 그러면 이제 앞은 earth가 좋으니 신경 안 써도 됩니다. 이제 뒤쪽에 있는 라이트들을 따라갈 겁니다. 또 earth가 어디서 온지 모르니까 이 뒤쪽에 있는 또 중간점, 중간점을 또 찾아갈 겁니다. 만약 여기, 여기 또 카바를 까고 전선을 까서 earth를 측정합니다. 여기 아까 그 전선 끄는 데부터 여기까지 여기 earth가 좋은지 아니면 저기 이제 하나 둘 셋 넷 네 개의 라이트가 안 좋은지 확인합니다. 확인을 해보니까 여기 지금 앞에서 지금 여기까지 어스, 라이트 세 개, 라이트 세 개에서 earth가 안 좋은 게 확인이 됐다면 다시 앞으로 갑니다. 이 세 개 중에 또 가운데 라이트를 카바를 벗깁니다. 카바를 벗기고 확인을 해봅니다. 또 앞이 안 좋은지 뒤가 안 좋은지 확인을 해보니까 뒤가 earth가 안 좋았습니다. 그러면 마지막 하나 남은 얘를 카바를 벗겨 earth를 확인합니다. earth를 확인하니까 절연이 안 좋습니다. 그러면 라이트 통째로 바꾸어도 되고, 왜 안 좋은지, 뭐 물이 들어가서 안 좋은지, 합선이 돼서 안 좋은지, 그 전선 피복이 벗겨져서 그 earth가 생긴지 대해서 확인을 해줍니다. 그리고 수리가 다 되면 나머지 카바 다 벗긴 거랑 전선 벗긴 거 다 리커버리 하면 됩니다. 이렇게 earth를 잡으면 됩니다. earth를 잡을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어디서 earth가 발생하는지, 그러면 그 earth 발생한 곳에서 라이트 개수가 몇 개인지, 라이트 개수랑 이제 가운데를 찾아서 앞쪽이 안 좋은지 뒤쪽이 안 좋은지 계속 확인해 가면서 그 earth가 나오는 부위를 계속 줄여 나가야 합니다. 어, 마지막으로 도면 보는 것도 가장 중요합니다. 이렇게 현장에서 어스 찾는 것도 중요하지만 도면을 보고 어디가 가운데인지, 만약에 선이 그 두 가닥으로 이제 나누어져 있다면 그 junction box를 찾아서 포트인지 starboard인지 그 junction box만 찾는다면 더 빨리 그 절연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. earth를 잡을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, 이 순찰 때 돌다 보면 라이트 안에 습기나 물이 찬 형광등이 많습니다. 그러면 어스 올 확률이 많기 때문에 이렇게 주위를 돌아보다가 물이 찬 라이트, 그 이 커버에, 이 커버에 물이 찬 라이트들이 있다면, 또는 녹이 많이 쓸어 있는 라이트들이 있다면 우선적으로 점검하면 좋겠습니다. 이런 식으로 수분이 차 있으면 이 형광등 안에 earth는 다른 형광등에 비해서 좋지 않을 겁니다. 그래서 이런 거 확인해주고 어, 미리미리 점검해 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도 이렇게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